친구들, 어서 뚜껑을 열어볼까? 줄리는 수박이 나왔어. 아주 맛있을 거야. 미아는 무엇이 있니? 이건 빨간 고추야. 운이 좋지 않구나. 처음엔 미아가 시작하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녀는 맛없는 것이 나왔으니까. 제발 맵지 않았으면 좋겠어. 조금 먹어볼게. 끔찍해. 난 더 이상 못 먹겠어. 알겠어. 좋아. challenge에서는 모두 먹어야 되니까. 너무 끔찍해. 뭐? 이게 무슨 일이지? 친구들, 난 모두 타고 있어. 불을 견딜 수 없어. 오, 손! 안 돼. 내 와플이 모두 타버렸잖아. 이런 수박으로 어떻게 좀 해봐.
Okay.
조금 괜찮아졌어. 너 어때? 난 타버린 와플이 있지만 먹어볼게. 나 이런 거 너무 싫어. 우리에게 무엇이 있니? 아하, 미아는 케이크야. 굉장해. 아마 이 둥근 블루베리는 줄리에게 맞아. 미아, 규칙대로 해야지. 그녀에게 줘야 해. 넌 욕심쟁이가 아니잖아.
Okay.
삼각형인 케이크 조각이 나왔어. 그럼 줄리에게 주는 거야. 조금 조심 좀 할 수 없어? 끝이야. 넌 지금 받을 수 있어. 잠시만, challenge에서는 싸우지 마. 미아, 너의 케이크를 먹어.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자. 간단하지. 아주 맛있을 거야. 이렇게 맛있다니 몰랐어. 굉장한걸? 난 미아의 개걸스러움도 놀라지 않아. 어서 접시를 열어봐. 무엇이 있니? 아, 이건 피자잖아. 멋져. 마음껏 먹어보자. 궁금한 건 참을 수 없지. 난 즐겁게 먹을 거야. 아주 좋아. 잠시만, 삼각형 조각이 보이니? 그렇다면 이건 내 거지. 아주 맛있는걸? 냄새가 아주 좋아. 줄리 미안해. 그렇지만 삼각형은 내 거야. 규칙은 따라야지. 난 아주 맛있는 걸 먹고 있어. 모두 피자가 내 거야. 줄리, 놔줘. 너 모든 피자를 먹게 놔둘 것 같니? 주지 않을 거야. 안 돼. 난 엉망이 되었어. 하지만 내가 먹을 거야. 너희 무엇을 만든 거야? 피자 냄새가 날 거야. 그럼 내가 열어볼게. 아하, 이건 라면이잖아. 굉장한걸. 줄리 미안해. 힘을 조금 계산 못했나 봐. 오, 안 돼. 내 라면이 깨트려버렸어. 하지만 이건 먹을 순 있지. 일단 열어볼게. 오, 이럴 수가. 라면 파도가 너희를 강타했어. 줄리가 내 라면을 망치지 않았다면 이런 일은 없었을 거야. 우린 라면으로 뒤덮였어. 뭐 좋아. 다음으로 넘어가 보자.
내가 먼저 열어봐도 돼? 아주 좋아. 오, 이건 사각형 초코가 있어. 굉장해. 지금 조각조각 나와서 먹어볼게. 아주 좋아. 너 이것 좀 평가해줘. 아하, 장난이야. 너에게 나눠주지 않을 거야. 정말 맛있는걸? 미야, 계속해도 돼. 아주 좋아. 아, 나에게 냄새난 치즈가 있어. 너무 끔찍한걸? 왜 이렇게 역겨운 것이 나온 거야? 어떻게 먹어야 해? 냄새가 나잖아. 심지어 쓰레기 더미에서도 이런 냄새는 나지 않을 거야. 먹어볼까? 으, 역겨워. 안 돼, 티나. 이걸 왜 나에게 먹이는 거야? 지금 입안이 불타고 있어. 이제 내가 접시를 열 차례야. 내가 찾아볼까? 이건 프링글스 칩이야. 너무 멋져. 뭐? 너에게 달라고? 안 돼, 안 돼. 넌 칩을 주도록 하는 방법을 알고 있지. 줄리, 매운 칩 평가 좀 해줄래? 여기 좀 봐. 줄리, 너 이거 매운 건데 알고 있었어? 이거 이제 좀 괜찮지? 너 날 속였구나. 이건 매운맛이 아니잖아. 나에게 줘. 내가 다 먹을 거야. 굉장히 맛있어. 어서 통을 비워야겠다. 넌 내 감자칩 더미를 모두 깨트렸지만 아무것도 아니야. 나에게 다른 아이디어가 있어. 원으로 펴볼게. 굉장한 작품으로 밝혀졌어. 너무 맛있어서 못 먹겠지만 너에게도 주지 않을 거야. 이건 굉장히 맛있어.
Are you ready?
준비됐어? 그렇다면 열어보자. 줄리, 스키틀즈가 주어졌구나. 티나는 호바호바 검이야. 미아는 당근이네. 티나부터 시작해보자. 이건 정말 굉장해. 공유하지 않을 거야.
Oh.
이건 나만을 위한 거니까. 굉장히 맛있는걸? 내가 먹는 모습에 매우 놀랬나봐. 그렇다면 또 무엇을 할 수 있는지 볼게. 모든 껌의 포장지를 제거해볼게. 손을 조금 움직이면 종이 조각으로 바꿀 수 있지. 멋지지? 내 색종이를 날리지 마. 테이블 위에서 아름답게 반짝여. 나에게 껌이 있어. 그럼 어서 먹어야지. 자, 다 잡았어. 이제 거품을 불어볼게. 안 되네. 왜 웃고 있는 거야? 뭐 괜찮아. 다시 시도해볼게. 뭐 작동하지 않아. 그래도 웃지는 마. 그래, 모든 것이 확실해졌어. 당장 큰 비눗방울을 터뜨려서 멀리 날아가게 할 거야.
Oh.
잠시만, 조금 남았어. 어우, 안 돼. 자, 이제 그만 웃고 줄리가 스키틀즈를 맛볼 시간이야.
Okay.
자, 포장지 끝부분을 잘라서 사탕을 먹어볼게. 난 스키틀즈가 너무 좋아. 둥근 음식이니까 괜찮아. 굉장히 맛있고 예뻐. 아주 훌륭한걸? 난 이 간식을 모두 먹을 거야.
난 끝이야. 굉장히 웃기구나. 이걸로? 미아, 너도 먹고 싶어? 티나, 너도? 뭐, 이렇게 많이? 하지만 주지 않을 거야. 우와, 굉장히 맛있는걸? 입안 가득 과자를 담았어. 아니, 잠시만, 무언가 나오고 있어. 오, 줄리. 친구들이 사탕으로 뒤덮였네. 나눠줬다고 생각해. 마음에 들어. 어서 먹어볼까? 오, 줄리는 사악한 계획을 알아냈어. 자, 누가 남았어? 미야? 어서. 당근이 널 기다리고 있어. 당근 좋아하니? 넌 우리의 토끼가 될 거야. 넌 토끼야. 지금 먹어볼게. 그다지 나쁘진 않아. 하지만 마음에 들어. 아주 괜찮았어. 어라, 나 무언가 이상한걸? 기분이 이상해. 무슨 일이지? 친구들, 나 도와줘. 당근에 매혹되었어. 난 널 잡아먹을 거야. 뭐, 놀랐어? 장난이었어. 줄리, 오스카, 티나는 이미 challenge를 준비 중이에요. 오스카가 먼저 열어보고 싶어하는 것 같은데요. 오, 뭔가 끔찍하게 있는 것 같아. 오, 이럴 수가. 양파야. 끔찍해, 정말. 휴, 뭐 좋아. 난 이런 바보 같은 양파에 놀라지 않아. 가볼까? 하나, 둘, 셋. 이렇게. 너는 조금 원하니? 제발 더 이상 귀찮게 하지 마. 해야 해, 해야 해. 자, 난 할 수 있어. 거의 끝나가. 난 이런 걸 먹어본 적 없어. 난 우는 게 아니라 양파 때문이야. 휴, 이제 끝난 것 같아. 뭐 하나 더? 괜찮아. 양파를 하나 더 추가하면 나에게 안 맞을 것 같아. 오, 제발. 뭐? 정말이야? 난 참을 수 없어. 오, 악취가 다가오고 있어. 오, 난 끝났어. 난 더 이상 하고 싶지 않아. 아니, 고통받고 싶지 않아. 어서 상황을 해결해야 해. 자, 이거 먹어. 오스카, 이렇게. 완전히 다른 문제야. 드디어. 이제 내 차례인 것 같지? 자, 금고가 나를 위해 무엇을 준비했는지 볼까? 이건 무지개 케이크야. 정말이야? 내가 좋아하는 거야. 그리고 냄새도 끝내줘. 이제 이 케이크를 즐겨볼게. 뭐? 넌 저리 가. 정말 맛있는 무지개야. 뭐? 우리도 먹어보면 안 될까? 아니, 대접을 하고 싶지 않아. 티나, 난 그것을 몽땅 먹을 거야. 굉장히 맛있어. 이제 너의 금고를 열어봐. 그래, 지금 볼게. 이건 또 뭐지? 아주 흥미로워 보여. 이 꽃가루는 먹을 수 없을 것 같은데 무슨 용도인지 궁금해. 이건 정말 매혹적이야. 오, 뿌려볼까? 근데 갑자기 너무 졸리잖아? 무슨 일이야, 티나? 이 꽃가루가 무언가 이상해 보이는걸? 오, 정말 잠들어버렸어. 졸린 꽃가루. 무엇을 해야 하는데? 티나는 잠들어버렸어. 그래, 그녀를 깨우는데 무엇이 필요할까? 아주 좋은 생각이 있어. 이게 뭐야? 정말 끔찍해. 근데 효과는 있었어. 내가 잠들었구나. 고마워. 나 무언가 아이디어가 생겼어. 우리는 예쁜 장미가 있어. 그러니까 마법처럼 이제 행동할 시간이야. 이렇게 뿌려서 그리고 그녀에게 주는 거야. 안녕, 줄리. 너 오늘 굉장히 예뻐 보여. 뭐라고? 날 위한 거야? 너무 고마워, 오스카. 이건 정말 예뻐. 그리고 냄새도 아주 좋아. 이게 뭐지? 오, 정말. 케이크를 먹어보자. 이제 우리의 차례야. 다 먹어버리는 거야. 이건 굉장히 맛있어. 이제 새로운 금고야. 티나가 처음으로 열어보고 싶은가 봐. 그래? 어디 볼까? 여기 무언가 있어. 이건 레몬이잖아. 얘들아, 이러면 안 돼. 나 레몬을 어떻게 먹을 수 있니? 이렇게 껍질째로? 아, 알겠어. 일단 시도해봐야지. 한 입 먹어볼게. 너무 셔. 얼굴이 엉망이 되었어. 아니, 너희 날 비웃고 있는 거야? 내가 레몬 씹는 모습을 보고 싶어. 오스카, 너의 금고를 열어봐. 오, 지금 열어볼게. 오, 이건 열리지 않아. 어떻게 할까? 제발. 오, 이건 열렸어. 고마워, 고마워. 이 칵테일을 봐. 이건 내 거야. 아무에게도 나눠주지 않을 거야. 굉장히 맛있어 보인다고. 오, 굉장해. 졸리, 너의 금고를 열어봐. 무엇이 있을까? 아, 메달이 달린 상자 같아. 흥미로운걸? 이건 뭐야? 어째서 이런 게 나에게?
원피스에 어울리지 않아? 안에 시계도 있어. 뭔가 이상한데? 그래? 어? 시간을 멈춰버렸어? 제발 오스카, 이 칵테일은 내가 마실게. 그리고 너의 간식은 모두 내 거야. 굉장히 맛있어. 시계는 정말 기적이야. 오, 굉장한걸? 이제 이걸 다 먹어버리는 거야. 티나, 널 잊을 뻔했어. 그렇지, 난 뭘 해야 할지 알아. 줄리에 대해 무언가 열광하고 있는걸? 먼저 오스카의 칵테일을 마셨어. 그렇다면 먼저 무언가 장난을 쳐볼까? 오스카에게 메이크업 아티스트처럼 꾸며주는 거야. 하? 오스카, 너 굉장히 엄청나 보여. 자, 나의 마법시계는 어디 있지? 뿜! 현실 세계에 온 것을 환영해. 아, 뭐? 왜? 내 레몬이 입에 있는 거야? 오, 나 다 먹어버렸네. 오, 너 뭐야? 뭐? 왜 삐에로 같은 거야? 너무 무서워. 그녀 좀 봐. 뭐? 이럴 수가. 오, 난 이런 거 싫어. 아, 너무 무서워. 뭐라고? 그렇다면 다음 도전 준비가 되었니?
4, 5.
오스카, 열어보자. 아니, 줄리가 열 거야. 금고 여는 것을 망설일 수 없어. 와우, 프링글스 라면이야. 정말 맛있어 보여. 더 많이 집어볼까? 이렇게? 정말 멈출 수 없어. 제발 날 보지 말라고. 너 굉장히 재미있어 보여. 마지막까지 먹어야지. 하나 남았네. 이건 굉장히 맛있었어. 자, 이제 다음은 누구야? 그래, 나의 차례야. 오, 이건 타바스코 소스. 어떻게 사용해? 내가 이걸 먹어야 하는 거야? 난 매운 걸 좋아하지만 이건 너무 심해. 한 병은 절대 먹을 수 없어. 그렇다면 난 해내야 해. 오, 이게 뭐야? 나 탈 것 같아. 너무 매워. 오스카, 그러지 말고. 이제 나의 차례야. 이거 좀 봐. 굉장히 예뻐 보이는걸? 이건 눈 같아. 어떻게 하는 걸까? 오, 너무 차가워. 오, 이럴 수가. 깨져버렸잖아.
이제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야?
오, 왜 이렇게 추운 거야? 오, 잠시만. 줄리, 왜 그래? 다 얼어버렸어. 그렇다면 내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지? 너희들의 마지막 희망이야. 아우!
응, 오스카, 조금 괜찮아진 것 같아. 여기가 더워졌어. 줄리, 이제 너의 차례야. 친구들을 구해줘. 똑같은 장미네. 아하, 대단한 통찰력이야, 줄리. 이런 팀워크가 있다면 팀원들은 절대 길을 잃지 않을 거야. 또 보자고.